오늘 의료원에 나왔습니다. 아, 속초가 분만하는 곳이 속초의료원 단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일 년에 한 오십 명 정도가 속초의료원에서 분만을 한다 그럽니다. 나머지 인원은 전부 다 원정 출산을 한다 그래요. 그래서 원정 출산을 하는 이유가 아마도 산후조리원 때문에 그러는데, 오늘 관계자들 만나서 어, 좀 불편한 사항이 뭔지 그리고 개선할 사항이 뭔지 한번 얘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일반 이런 병동 같은 경우는 라디에이터가 있고 이렇게 바닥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산부인과 같은 경우는 엄마들 몸 좀 따뜻하게 해야 되니까 온돌 시설 이런 게 좀 많이 중요하거든요.
예, 예, 예. 네네.
그런 부분들도 조금 이게 이제 일반 병원하고 공공의료기관하고 이제 그런 좀 갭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하긴 일단 시급한 건 산후조리원.
네.
또 산후조리원 있으면 여기서 분만해서 바로 산후조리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바로 하게 되면은, 왜냐면 우선은 저희가 수술을 하고 분만을 해도 일반 병원보다 많이 저렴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참 메리트는 있어요.
네네네.
저희 장비도 그렇고.
네네네. 네네.
그런데 이제 우선은 조리원이 없다 보니까 많이들 가시죠.
네네.
그런 부분이. 여기서 낳고 산후조리원으로 가게 되면 이동거리도 있고, 그리고 강릉이나 이런 데서도 아예 본인들 분만, 워낙에 산후조리원 자리가 없다 보니까 본인들 병동에서 뭐 한 이십 주부터 미리 오셔갖고 산전진찰도 받아야 되고, 그 이후에 오면 본인들 거기서 분만도 힘들고 산후조리원 이용이 안 되다 보니까 여기에서 한 이십 주만 돼도 벌써 산모분들이 많이 들어오시죠.
음. 네. 네. 음. 네네. 속초에 산후조리원이 없어서 어, 원정 출산을 다니는 거에 대한 불편함 때문에 직접 현장에 나와서 간호사님하고 인터뷰도 하고 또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모든 얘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속초의료원은 장비라든가 모든 시설은 참 잘 돼 있습니다. 그런데 산후조리원 때문에 원정 출산을 가는 그런 일이 많기 때문에 하루속히 산후조리원을 어, 신설을 하고 또 어, 신축을 해서 아, 속초의 어, 산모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어, 그리고 외지에 있는 가까이 있는 어, 고성이라든가 인제라든가 어, 설악군에 있는 산모들도 속초에서 출산할 수 있도록, 그리고 산후, 산후조리까지 할 수 있도록 이런 시설이 지금 어, 시급하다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속초의료원에서 현장에서 어, 생생하게 어, 메시지를 전합니다.